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새로운 crypto 수익 기회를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다른 흥미로운 crypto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즘 저는 multichain 생태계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던 중 정말 놀라운 플랫폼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푸시아이 플랫폼인데요. 여기서 토큰을 staking하면 연 수천 퍼센트까지 나오는 엄청난 APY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식도 정말 간단해서 crypto로 passive income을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보자든 이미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분이든 반드시 한번 확인해 볼 가치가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체 과정을 단계별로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따라오세요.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허쉬 공식 사이트를 여는 것입니다. 허쉬는 대표적인 multichain DeFi 플랫폼으로 다양한 체인의 LP 유동성 공급을 위한 스테이킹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토큰을 staking하면은 그 대가로 높은 연수익률의 reward 토큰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staking의 매력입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하죠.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공식 링크를 올려두었으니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는 지갑 연결입니다. 메타마스크, 트러스트 월렛 또는 웹3 지갑을 사용하시면 되고 multichain 지원이면 모두 가능합니다. Connect Wallet을 누르고 요청을 승인하면 바로 준비 완료예요. 지갑을 연결하면 퍼시에서 현재 staking을 지원하는 모든 토큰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푸시에서 가장 주목하는 점은 메이저 토큰뿐 아니라 다양한 체인의 토큰들과 최신 트렌드 밈 토큰까지 폭넓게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덕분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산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Staking pool마다 APY는 다르지만 상당히 매력적인 수익률이 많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오늘 주식을 담보로 제공하면은 수동소득이 자동으로 누적되기 시작합니다. 좋죠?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자, 얼마나 쉬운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도 오늘 제 토큰 일부를 staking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매일 reward를 받는 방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staking할 토큰을 선택하고 메뉴를 엽니다. 여러 토큰을 staking하고 싶다면 동일하게 반복하면 돼요. 그 다음 stake 버튼을 누르고 지갑에서 transaction을 승인합니다. On-chain 승인이 완료되면 staking 수량이 바로 잔액에 표시됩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이제 제 토큰은 공식적으로 staking된 상태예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lockup이 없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unstake 버튼만 누르면 staking한 토큰과 지금까지 쌓인 보상이 그대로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대기시간도 없고 수수료도 없고 묶이지도 않아요. 온전한 자산 통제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 제가 잠시 동안 staking 해둔 결과 받은 토큰 reward가 1500 USD 상당으로 늘어나 있었습니다. Staking만 했을 뿐인데 이렇게 수익이 나온다는 것은 정말 훌륭한 결과죠. 원금은 그대로 유지되며 언제든지 인출 가능합니다. 게다가 가장 좋은 것은 이 reward는 언제든지 클레임을 눌러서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토큰으로 swap하거나 다시 staking해서 복리로 굴릴 수도 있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Sushi multichain staking이 강력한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안정적인 passive income을 만들면서 자산은 항상 안전하게 유지되니까요. 지금까지 전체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 몇 단계만 따라하면 여러분도 충분히 의미 있는 passive income을 만들 수 있습니다. 초보자든 이미 토큰을 보유한 사람이든 성장형 포트폴리오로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제 crypto 자산을 Sushi에 staking할 생각입니다. 안전하고 단순하고 수익률도 만족스럽기 때문이죠. 그러니 여러분도 놓치지 마세요. 아래 링크를 클릭하고 직접 체험해 보시고 얼마나 벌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면책 조항. 이 영상은 교육 목적이며 재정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전에는 반드시 본인의 조사를 진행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